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구일 손으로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언제나 순종한 것처럼 내가 함께 있을 때뿐만 아니라 지금과 같이 내가 없을 때에도 더욱더 순종하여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자기의 구원을 이루어 나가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 안에서 활동하셔서 여러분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것을 염원하게 하시고 실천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무슨 일이든지 불평과 시비를 하지 말고 하십시오. 아멘. 어, 손으로 묵상 교회 함께 보고 있죠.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특별히 편지를 합니다. 여러 권면을 담아서 편지하죠. 먼저 십이 절을 보니까요. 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자기의 구원을 이루어 나가십시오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구원은요, 우리가 이루는 것일까요? 그런 생각이 조금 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라고 하지, 우리가 어, 구원, 구원을 내가 이루자 라고 하지 않잖아요. 하나님께서 해주셨는데 왜 구원을 이루라고 할까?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구원에 있어서는요, 어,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고 의롭다 하신 칭의라고 하는 그 구원의 개념이 있습니다. 나를 의롭다 칭해 주신 거죠. 그런데 계속해서 우리는 구원받은 자로서 죄와 싸워서 이겨나갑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갑니다. 그 가운데서 죄에 넘어지기도 하고 다시 일어나서 회개하기도 하고 하나님을 점점 더 닮아가는 그 성화의 과정을, 어, 이루어 나간다고 하죠. 그래서, 어, 바울은 이렇게 예수님을 닮아가는 과정, 그리스도인으로서 성숙해져가는 과정, 이것을 구원을 이루라 라고 표현을 한 것이죠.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 이 구원을 이루라라는 것 때문에 많이 좌절하기도 하고 낙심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 내가 구원받은 사람인데, 구원을 이미 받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데 나는 왜 자꾸 죄를 지을까? 이런 자책감에 빠지기도 하고요. 어, 더 나아가서 이렇게 나는 계속 죄를 지으니까 나는, 어, 구원받지 못할 거야 라고까지도 생각하기도 할 때도 있죠. 더 나아가서요, 나만, 나만 스스로 구원받지 못해가 아니라 너 구원받지 못해, 그렇게 살면 안 돼 라고 정죄할 때도 있죠. 그런데 오늘 말씀 십삼 절을 보니까요, 하나님은 여러분 안에서 활동하셔서 여러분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것을 염원하게 하시고 실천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라고 합니다. 하나님은요, 우리 안에서 활동하신다고 해요. 활동이요. 그 활동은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것을 염원하게 하시고 하나님 기쁘게 해드리고 싶다 이렇게 간절히 원하게 하시고 또 그것을 행동으로 실천하도록 도우시는 분입니다. 그렇게 활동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행동을 움직이셔서 예수님을 닮은 삶을 살도록, 구원받은 삶을 살도록, 구원을 이루도록 함께 이끌어 가시는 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 죄 때문에 아, 힘들어, 왜 나는 이렇게 살지 못할까 고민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내가 함께 활동해 줄게. 너의 마음을 일으켜 줄게. 너의 행동을 바꾸어 줄게. 함께 구원을 이루어 가자 라고 말씀하시고 함께 해주시는 분이라는 거죠. 때로는 아, 참 이 죄와 싸우며 신앙생활을 하며 삶을 또 살아가면서 넘어지고 쓰러지고 힘들 때가 있죠. 그렇게 혼자 싸우는 것 같을 때, 광야에 혼자 버려진 것 같을 때, 그런 찬양도 있잖아요. 광야를 지나며라는 찬양처럼요. 그럴 때가 있는데 사실 그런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는 계속 우리와 함께 옆에서 함께 싸워주고 계셨다는 거죠. 그리고 결국은요, 그 구원을 이루어 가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순종하며 따라가기만 한다면요. 말씀을 보면서요, 아, 나도 하나님의 모습을 닮고 싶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선생님으로 또 교사로서 이, 맡은, 어, 소임을 하면서 결과를 가져오는 학생을 보며 혼내는 선생님이 아니라, 아, 함께 싸워야지. 함께 버티고 함께 이 시간을 보내야지. 그런 사람이 되어야겠다 라는 말씀을 보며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은 이렇게 관리 감독하는 사람이십니까? 아니면 함께 마음을 함께하며 싸우는 그런 사람이십니까? 오늘 손으로 묵상 교회를 묵상하면서요. 아, 교회도 그런 곳이 되어야 되겠구나. 교회도 함께 싸워주고 서로의 아픔에 공감해주고 그리고 함께 그 삶을 버티며 보내는 그러한 공동체가 되어야 되겠구나 라고 깨닫습니다. 오늘 하루요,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에서 교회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옆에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공감하시고 함께 싸우며 함께 힘든 이들이 있다면 그 시간을 버텨내는 그러한 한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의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혼자 싸우는 줄 알았습니다. 때로는 참 공허하고 고독하고 낙심되고 절망하기도 하고 힘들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그런데 나와 함께 활동하시고 함께 싸우시고 함께 이겨내도록 옆에서 계속해서 도우셨다는 사실 이제는 깨닫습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처럼요, 나도 누군가에게 다가가서 그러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런 하루를, 그런 하루를 살겠습니다. 주님 힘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